이번 시간에는 퍼스트 클래스 카네이션 한 송이로요, 진주 하트를 장식해서 아크릴볼 20cm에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요거는 그 더블 윈도우 캐리어 4호입니다. 4호는 20cm 아크릴볼에 맞춰서 들어온 거고요. 여기에 무게도 견딜 수 있게끔 아주 잘 만들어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만드는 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재료가요, 아크릴볼, 핸들 아크릴볼 20cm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미리 리본은 이렇게 장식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 퍼스트 클래스 카네이션 한 송이짜리 원하시는 칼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진주 이제 와이어가 들어가 있는 진주예요. 이거는 일반 시중에 판매하는 저희가 따로 만든 거고요. 핸들도 만드실 수 있고 하트도 만드실 수 있고 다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코팅 철사로 되어 있어서 녹이 슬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작업할 때 18번 누드 철사 쓰시면 물만 닿으면 녹이 빨갛게 슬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화이트 코팅 철사 사용했고요. 이렇게 작업하셔서 이제 양쪽 꺾어 주셔서 밑에 밴딩 하시고 누르시면 하트가 됩니다. 그렇게 만드시면 이렇게 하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하고 장식하실 때는 8절 실크 사용하시면 8절 실크 2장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원래 제일 인기죠. 트위터 원단으로 만든 멜라민 포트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까멜리아 꽃 붙여주실 겁니다. 우선 그 다음 요 안에 부착하시는 거는 아크릴볼 전용으로 나온 겁니다. 터널 스티로폼 10cm를 사용하시면 돼요. 우선 이 밑에 부분을 먼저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스티로폼 요거 넣으실 때는 여기 안쪽에 전체적으로 글루건 칠하실 필요가 없고요. 양쪽 끝에 스티로폼이 붙는 자리 거기만 싸셔 그냥 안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스티로폼 고정되고요. 요 봉제선 이 붙인 마지막 부분 앞부분에 요 양면 테이프는 떼어주시고요. 양면 테이프 붙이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글루 작업하셔갖고요. 이 뒷부분 정반대 방향의 앞부분에다 미리 꽃을 붙여놔 주세요. 나중에 작업 다 끝나고 붙이면 힘들거든요. 이렇게 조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한 송이를 자르셔 갖고요. 하트를 붙이고 나면 이 부분이 되게 엉성하게 남아요. 그래서 그냥 한 송이만 넣으면 좀 엉성해서 8절 실크 두 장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장을 이게 너무 크니까 절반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접어 주셔 갖고요. 여기 4장을 대주시면 됩니다. Centerpiece 작업하시듯이 실크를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밑에 실크를 작업해 주시면 풍선에 들어가셨을 때도 이쁘고요. 하셔서 아래쪽에서 와이어를 한번 묶어주시고요. 앞부분하고 싹 깔끔하게 이렇게 살짝만 당겨 주셔서 마무리 해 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밑에 부분은 테이핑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아크릴볼 속에 넣으실 때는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타공 아크릴이고요. 실크 할 때는 무타공 지금 현재 나와 있으니까 무타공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하트를 한번 먼저 넣어 보세요. 딱 끝에까지 되는 부분에서 여기는 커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이 하트는 여기 딱 맞게 돼 있어서 약간만 찌그러지면 딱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 주셔서 이 부분은 테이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굳이 와이어 작업 안 하셔도 와이어 한번 묶으시면 돼요. 짱짱이 묶으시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2등분 테이프를 이렇게 묶어주고 밴딩을 해버리거든요. 더 편하게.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서 전면으로 봤을 때 맞는지 이렇게 다 작업되시면 앞에 뚜껑 닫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중심이 안 맞을 때는 한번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한번 다시 돌아서 잡아주신 다음에 하트는 이제 중심이 잘 안 맞으면 빼딱하게 돼버리면 보기 싫으니까 딱 맞춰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먼저 한번 붙여주시고요. 붙여주시고 끼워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아크릴볼 안에 이 투명 스티커 들어있는 걸로요. 이렇게 가끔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뚜껑이 딱 맞더라도. 그래서 이 위에 부분 붙이지 마시고 옆부분 쪽에 이렇게 투명 안 보이는 쪽에다가 한 번씩 붙여주세요. 그러시면 벌어진 현상이 훨씬 더 적고요. 이렇게 옆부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완성이 되고요. 다음 아랫부분에 장식을 해줘야 되는데 요거 역시 제가 스판클 재단으로 사용할 거고요. 요거 스판클 마주보고 이렇게 반짝이라 두 개가 겹치게끔 이렇게 맞춰주셔서요.
주름 잡아주셔서 고무줄, 노란 고무줄 작은 사이즈로 두 번만 돌려주시고요. 다음에 이렇게 마주보고요. 노란 고무줄 역시 이렇게 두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반씩 접어주셔갖고요. 여기가 반 되는 부분에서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 안쪽 부분을 이렇게 살짝씩 펼쳐주시면 주름이 예쁘게 펼쳐집니다. 하나, 이렇게 해서 이 두 개 같이 잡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크릴에 끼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끝에 부분 일어나 주시고, 아크릴 핸들이 두껍기 때문에 고무줄 탄력이 되게 강하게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두 개 일어나 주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중심이 정확하게 잡혀 있는지 샤링을 한 번만 마지막으로 골고루 펼쳐지게끔 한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마무리 다 되셨거든요. 그러면 스티로폼 안쪽에 글루건 쏘실 때는 그냥 바닥에 글루건 절대 쏘지 마시고 옆에 부분만 쏴주세요. 내려가면 딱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쪽 옆부분에 한 번, 이쪽 옆부분에 한 번, 끝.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멜리아가 내 앞으로 들어오니까 앞쪽으로 딱 맞추셔서 센터 부분에 그냥 딱 눌러주시면 반듯하게 끼워집니다. 이렇게. 자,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미리 만들어준 리본은 이 사이에다가 먼저 한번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실크 사이에다가 살짝 글루건만 넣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마무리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티아라 완성해 주시면 제일 좋겠죠. 이렇게 리본을 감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티아라로 마무리해 줄 거예요. 아무래도 어버이날 부모님한테 왕관 한번 씌워주면 좋겠죠. 그래서 중심 부분에 잘 맞추셔서 글루건 작업으로 딱 마무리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한 송이로도 충분히 진주 하트를 사용하시면 사랑을 표현하실 수 있는 아크릴 카네이션이 됩니다. 이상입니다.